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아, 며칠 전 어떤 교회를 갔습니다. 담임 목사께서 아, 자기 평생 소원은 부흥이다. 전도 좀 해라. 전도. 한 사람이 한 사람씩만 전도하면 교회가 가득 채워질 텐데 장로들은 뭐하냐? 그리고 권사들은 도대체 이 많은 어, 제자들은 도대체 몇 명이나 전도했냐 그동안. 막 그러고 다그쳐 대는데 모두가 다 꿀먹은 벙어리가 돼갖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식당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식당 밥 먹는데도 다니면서 목사가 그냥 전도 안 했다고 막 하니 그 밥이 넘어가겠습니까? 야, 참 대단한 열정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부목사가 제게 살짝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말씀을 저렇게 하고 야단을 치지만 그 목사님 때문에 나간 교인이 한두 명입니까? 전도 해오면 뭡니까? 전도 해오면 저렇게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성질을 내고 막 악을 쓰고 이러니 이게 뭐 좋다고 붙어있을 교인이 어디 있습니까? 안 돼요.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요, 아주 면역이 생겨서 그동안 뭐 올때갈 데 없는 사람들이 앉아있지, 자기들 집안 식구들이 앉아있지, 나머지들은요 힘듭니다. <laughs> 그래. 우리 교회 부흥을 가로막고 있는 건 다른 사람 아닌 우리 목사였습니다. 목사가 교회 부흥의 암적인 존재입니다. 아, 부목사에서 이런 소리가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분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뭐 우리 총회도 샬롬 부흥을 외치면서 어떻게든지 부흥을 하자. 그래서 성도들이 육만 명이 늘었다 그래요. 근데 육만 명이 늘은 이 합동측 숫자가 늘었습니까? 또 숫자가 늘었으면 조용합니까?
자, 지금 이제 춘계 노회가 아, 이제 사월 달부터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은혜로운 노회도 많죠. 은혜로운 노회도 많지만 지금 몇몇 노회는 서로 신발끈을 조여매면서 이제 전투태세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뭔가 뭐 투표하는 노회도 있고 공천부에서 이렇게 추천하는 노회도 있고 정책위원장이 그냥 뭐 임명하는 그런 총대들도 있겠습니다만은, 근데 이게 또 노회의 하나의 갈등으로 수면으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걱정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들 이건 두고 보자 라고 이제 별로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와, 저 노회. 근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 의사의 가문에서 의사가 나오고 또 운동선수의 자손들이 또 운동선수를 하고 또 무슨 그 하다못해 식당을 해도 그 가업을 자식들이 이어가는 것처럼 노회도 이렇게 분쟁하던 노회는 또 분쟁하고 문제 있는 노회는 또 어 문제를 일으키고 교회도 마찬가지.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쭉 노회 상황을 돌아보면 이게 한두 노회가 아니구나. 이거 큰일 났다. 어, 총회가 어, 말하자면 이 정비를 서둘러야겠다. 제도를 서두르든지 정비를 서둘러서라도 이 노회의 갈등을 좀 막도록 해야지. 그냥 쌈 나면 나눠주고 쌈 나면 나눠주고 그러니까 뭐 얼마든지 싸워도 대책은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지 그런 목사들이 천국문을 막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분쟁하려고 준비하고 계신 분들, 에, 싸움이 시작되면 빨리 끝내야 됩니다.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무것도 아닌 말 한마디, 또 기분 나쁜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시작이 되지만 이것이 점점 커가면서부터 시간 낭비해야 되지요. 정력 쏟아부어야죠. 그저 욕심 때문에, 그 자, 그 교만 때문에 이걸 버리지 못해가지고 우리 그동안 정말 눈물 뿌려 기도했던 강단에 기도가 마르고 그저 하나님보다는 핸드폰이 하나님이 되어가지고 그것만 붙들고 계신 우리 목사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부흥의 장애 요소로 등장한 우리 목사님들이 각성이 없는 한 한국교회 부흥은 요원하다. 그런 경고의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